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의 사운드 디자이너 한재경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녹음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왼쪽 중앙 부분에 보컬 마이크 모양 보이시나요? 마이크 모양, 네, 잘 보이죠? 이게 녹음 아이콘이랍니다. 녹음 아이콘을 톡 눌러볼게요. 노란색부터 빨간색, 초록색, 출렁거리는 이 네모칸은 현재 녹음 입력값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볼륨 값인데 빨간색까지, 이 최대치까지 소리가 올라가지 않도록 적절히 거리를 띄워주세요. 이어폰 단자 혹은 아이패드 단자와 적절히 거리를 띄워주세요. 녹음 버튼을 누른다고 바로 녹음되진 않아요. 붉은색 녹음 글자를 한 번 더 눌러주면 삼, 이, 일 카운트를 셀 거예요. 그럼 녹음 시작입니다. 그리고 녹음이 끝났을 때는 다시 한번 이 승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승인까지 꼭 눌러줘야 완성입니다. 선생님이 직접 한번 보여줄게요. 삼, 이, 일. 승인 버튼까지 눌러주면 완성이 되겠죠? 어때요? 제법 큰 새의 날갯짓 소리 같나요? 중간 크기의 새의 날갯짓과도 비슷하네요. 자, 이번엔 이 캐릭터에 더빙을 한번 해볼게요. 음량 체크 한번 하고 시작해볼게요. 음, 음, 아, 아, 예, 하나, 둘, 셋. 네. 녹음 후엔 항상 이 승인 버튼까지 눌러줘야 된답니다. 자, 녹음해볼게요. 음, 음. 자, 여러분 어떤가요? 네, 캐릭터와 어울리지가 않네요. 선생님이 음성 변조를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고 잘 따라오세요. 녹음된 오디오 뭉치를 가볍게 톡 눌러준 뒤 자동차 계기판 아이콘을 눌러볼게요. 이제껏 사용하지 않았던 아이콘이죠. 이는 속도를 조절하는 기능이랍니다. 토끼와 거북이 모양이 보이시죠? 토끼 쪽으로 당기면 소리가 빨라지네요. 빨라지면서 아기 목소리처럼 높아져요. 거북이 쪽으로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굉장히 느려지고 이렇게 괴물 소리처럼 바뀐답니다. 역시 여러분 응용력 대단해요. 선생님은 토끼 쪽으로 당겨볼게요. 자, 이제 선생님의 더빙이 어떻게 바뀌었나 들어볼게요.
Um.
네, 재미있게 바뀌었네요. 거북이 쪽으로도 한번 당겨볼까요? 와우, 이 캐릭터와 정말 어울리는 것 같네요. 재밌지 않나요? 우리 이렇게 폴리, 더빙 녹음법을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의 분위기를 조성해줄 배경음악도 넣어볼게요. 오디오 바구니, 미디어 바구니 아닙니다. 오디오 바구니를 눌러준 뒤 효과음, 나의 음악이 아닙니다. 사운드 트랙, 사운드 트랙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나씩 들어본 뒤 어울리는 음악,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골라서 넣어주면 완성! 중요한 팁을 하나 더 주자면 사운드 트랙이 배경음악이 너무 도드라지지 않도록 음량을 살짝 줄여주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을 통해서 폴리 녹음과 더빙 녹음을 해보았는데요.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수업 영상에서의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아래 메일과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